오늘 하나님의 귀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의 준비하신 놀라운 은총이 오늘 이 새벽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게 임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8장이죠. 지금까지 마태복음의 내용을 잠시 복습을 해보면, 먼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준비하시는 내용이 마태복음 초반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산상수훈이라는 말씀을 선포해 주셨어요. 그리고 어제까지 그 산상수훈 말씀이 끝이 났습니다. 오늘 8장부터는 예수님의 공생애의 초기의 사역들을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8장부터 11장까지 예수님이 어떻게 공생애 사역을 하셨는가, 그 초기 사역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8장은 그 공생애 사역의 한 부분으로서 예수님께서 베푸신 여러 가지 기적들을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이런 큰 틀을 가지고 성경을 이해하시면 훨씬 더 많은 것들을 볼 수가 있죠. 특별히 오늘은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기적, 첫 번째 기적에 좀 집중하면서 예수님의 성품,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 이 마태가 강조하고 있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한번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8장 2절에 보면 그 첫 번째 기적의 배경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2절입니다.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왔어요. 이 부분은 사실 굉장히 대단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이 나병 환자는 율법상 공동체와 분리가 되어야 했어요. 그리고 만약 허락 없이 성 안으로 들어오면 이 돌에 맞아 죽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죠? 목숨을 걸고 예수님께 나온 거예요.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죽음을 각오하고 예수님께 나왔다는 것이죠. 이 고백 속에 무엇이 담겨 있습니까? 이 행동 속에 무슨 의미가 담겨 있어요? 나의 생명을 예수님께 맡깁니다라는 그 고백이 담겨 있는 거죠. 내 생명은 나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것입니다라는 그 행위적 고백이 이 나병 환자의 행동 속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절박한 나병 환자의 요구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시느냐? 3절 말씀에 예수님의 반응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이게 예수님의 반응이죠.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죠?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대셨다라고 말씀하시죠. 여기서 손을 대셨다, 이 대셨다라는 단어는 이런 의미가 있어요. 껴안으셨다라는 의미가 있대요. 원어를 보면 손을 대셨다라는 뜻도 있지만 껴안으셨다라는 의미도 있답니다. 예수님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그 환자를 만지시고 끌어안아 주셨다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당시 문화적 배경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인 장면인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광경을 통해서 이 마태가 이 성경을 읽는 우리들에게 어떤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마태는 어떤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다고요? 왕이신 예수님. 유대인의 왕이신 예수님을 끊임없이 강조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왕이신 예수님이 누구를 끌어안고 있습니까? 가장 초라한 자를 끌어안고 있는 거예요. 가장 높은 자와 가장 낮은 자가 한 공간에서 만나서 아주 극명한 선명한 대조를 지금 이루고 있습니다. 마태가 이 장면을 그 의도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의도입니까? 우리 예수님 왕이십니다. 그런데 그 높은 왕이 가장 낮은 자의 요구에 반응을 하고 있다. 거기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마태가 이 첫 번째 기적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예수님의 성품 무엇입니까? 왕이시지만 가장 낮은 자의 요구에 적극적으로 반응하시는 그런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같은 맥락에서 오늘 본문에서 흥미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바로 전장까지 산상수훈이 끝났어요. 예수님의 그 거룩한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선포 이후에 그 말씀에 반응하면서 제일 먼저 예수님에게 찾아온 게 누굽니까?
오늘 본문에서 그 말씀을 듣고 7장까지의 말씀을 듣고 첫 번째로 예수님께 나온 반응한 사람이 누구예요? 바리새인입니까? 제사장? 서기관? 영적 지도자? 아니죠. 누구예요? 문둥병자예요. 나병 환자를 제일 처음 예수님 앞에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의미예요? 동일하죠? 그 왕이신 예수님께서 어디에 반응하시느냐? 가장 낮은 자, 가장 연약한 자의 요구에 반응하시는 그분의 성품을 이 마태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 설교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문을 두드리라. 문을 두드려라. 그 두드리다는 행위의 상징이 뭐라고요? 단순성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아픈 사람도 문을 두드릴 수 있습니다. 배우지 못한 사람도 문을 두드릴 수 있어요. 연약한 자도 두드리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누구든지 와라. 동일한 내용입니다. 마태가 계속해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왕이시지만 누구든지 나아갈 수 있다 라는 사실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할까요? 어떤 믿음? 바로 이런 믿음입니다. 우리 왕이신 예수님께서, 모든 권위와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께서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나의 연약한 신음에 반응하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는 것이죠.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면 예수님이 응답하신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응답이요? 첫 번째, 질병이 치유된다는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질병이 치유되는 간증들이 계속 있어요. 진행 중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중보를 통해서 질병이 치유되는 간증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이건 실제입니다. 또 어떤 응답일까요? 우리의 신앙은 거기에서 멈춰서는 안 돼요. 그 질병 치유 이면에 있는 예수님의 진짜 의도가 뭐예요? 하나님과 멀어져서 영적으로 절대로 치유받을 수 없는 그 질병 안에 있는 우리들의 영적인 질병을 치유하시는 예수님의 그 사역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질병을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리 떠나서 방황하는 우리들의 영적인 질병을 예수님께서 기도 가운데 치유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때 질병을 위해서, 여러분의 가족, 자녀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질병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특별히 영적인 질병, 예수님을 떠난 분들이 예수님께 가까이 돌아오는 그 기적, 치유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왕이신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작은 신음에 응답하시고 오늘 이 새벽 놀라운 영적인 체험이 여러분의 삶에 일어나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담대하게 승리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마태가 강조하고 있는 그 예수님의 성품, 왕이신 예수님, 온 땅의 권세를, 하늘의 권세를 가지시고 모든 능력을 가지신 그 하나님 예수님께서 가장 낮은 자, 모두가 버린 나병 환자의 그 요구에 반응하시는 그런 예수님이심을 계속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나병 환자와 같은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갑니다. 이 새벽 부르짖는 모든 것 단 하나도 빠짐없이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이 치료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손을 얹으시고 손을 대시며 안아주실 때에 나병이 떠나가고 열병이 떠나가며 주님을 예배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 기적이 나의 기적이 되게 하시고 내 자녀들의 기적이 되게 하시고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그 기적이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주님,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거기에 머물지 않게 하시고 보이지 않는 영적인 질병, 예수님을 떠나서 마음으로 아파하며 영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그 마음의 질병들이 오늘 기도의 자리 가운데 회복되어지게 하셔서 예수님을 떠나 있는 모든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이 다 주님의 품에 다시 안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그 놀라운 영적인 기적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주님의 자녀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부르짖습니다. 가정을 위해서 부르짖을 때 함께하여 주시고 직장 안에서, 삶의 터전 안에서 고민하고 고민하고 부르짖으며 힘들어하는 모든 것들 주님 오늘 이 자리 가운데에서 응답받는 기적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온세계교회를 사랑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온세계교회 구석구석에서 보이지 않게 눈물로 섬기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을 비롯하여 많은 봉사자들, 구석구석에서 섬기고 있는 많은 손길들 다 기억하여 주시고 하늘의 은총, 말씀에서 약속하신 기적과 기도 응답의 축복들을 마음껏 받아 누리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가 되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존경하는 담임 목사님, 출타 중에 계십니다. 걸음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감사헌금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 위에 하늘의 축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